네가 감히 내 남자를 꼬시려 그래?
여자는 알 수 없는 웃음을 짓는데
기다려봐. 내가 꼬시려는 건 딴 사람이야.
결말 포함 한 번 해보기 시작합니다.
언니 오랜만이야.
에리구나. 네가 웬일로 날 찾니?
그냥 궁금해. 언니 엄마는 중환자실에 일 년 넘게 누워있는데 얼굴도 모르는 죽은 여자 무덤에서 뭐 하는 거야?
일 년 전
엄마, 잘 지냈어요?
미나야, 웬일이니?
엄마, 나 약혼하기로 했어.
엄마는 초청장을 받는데
봉규면 애리 남자친구 아니니? 동생 남자친구랑 뭘 한다고?
쟤가 왜 내 동생이야? 난 엄마가 주워다 키운 거고 에리는 귀하디귀한 친딸이잖아.
미나야, 엄마가 널 입양하긴 했지만 엄마는 너한테 최선을 다했잖아.
그만해. 진짜 친딸이라고 생각했으면 내가 부잣집에 시집간다는데 좋아해야 되는 거 아니야?
남자 따위야 가지고 싶음 가져가. 대신 엄마한테는 이러면 안 되지.
엄마라고? 좀 부잣집 엄마였음 좋았을 텐데.
여자는 뒤돌아가는데
미나야, 서운한 게.
엄마 괜찮아?
내 시어머니가 되실 분은 죽어서도 이런 귀한 곳에 계시지. 니네 엄마처럼 구질구질한 병원에서 오늘 내일 하진 않잖아.
그렇게라도 부잣집에서 살고 싶어?
니네 엄마보단 백 배는 나을 거야. 일단 세상에 없잖아.
며칠 뒤
당신 미친 거 아니야? 이게 누구 찬데 들이대?
그건 모르겠고 차에서 기름이 새고 있잖아.
뭐라고? 그럴 리가 없는데.
정말 차에는 기름이 새고 있었고
회장님 차에 기름이 새서 잠깐 기다리셔야 할 것 같은데.
만약 총리님과의 약속에 늦으면 그 사람이 그러셨군요 라고 해줄까?
죄송합니다.
급하면 데려다 줄까요?
회장님, 저 여자 운전험하게 하는데 가지 마세요.
남자는 시계를 보더니 여자의 차에 올라탑니다.
잘생긴 오빠 꽉 잡아요.
여자는 생긴 거와 틀리게 터프하게 운전을 했고 그녀 덕분에 회장은 약속 시간에 늦지 않게 도착한 것 같습니다.
괜찮았어요?
생각보다 일찍 왔네요. 무서웠지만 재밌었어요.
십 분 일찍 왔으니 나한테 십 분만 시간 주는 건 어때요? 어디 가서 나랑 얘기 좀 해요, 갑부 오빠.
내가 누군지 아나요?
총리랑 밥 먹을 정도면 돈은 많겠죠.
혹시 좀 전에 있었던 거 전부 당신이 계획한 건가?
오빠 생각은 어떤데?
남자는 차에서 내리려는데
갑부 오빠 사모님 돌아가신 지 십 년이 넘었는데 재혼할 생각은 없어요? 어떤 스타일 좋아하는데요?
부자한테 빌붙을 거면 거기에 맞는 수준이 돼야 되겠죠.
오해하는 것 같은데 저 나락일보 기자예요. 인터뷰 요청하는 거고요. 생각 없음 그만두세요.
진짠가요?
내리세요.
여자는 기분이 나빴는지 남자를 내려주고 급하게 자리를 떠났고
대표님, 총리님 기다리십니다.
재밌는 여자네. 기자치고는 이쁘고 운전도 터프하게 하고 오랜만에 사는 게 재밌어지려고 하는데?
남자는 식사 내내 여자의 모습이 떠올랐고
어떤 스타일 좋아해요?
다음날
사성그룹 회장님이 진짜 인터뷰해준대?
고민해보죠.
대표님, 미국에서 일이 터졌는데 좀 가보셔야겠는데요?
거기서 해결하라 그래요. 난 개인적인 일로 당분간 바쁠 것 같으니까.
언니 미쳤어? 뭘 고민을 한다는 거야?
기왕 볼 거 같이 만날 사람이 있거든.
며칠 뒤 여자는 남자의 회사를 찾아가는데 거기서 우연히 언니가 뺏어갔던 전 남자친구를 만났고
에리야, 네가 여기 내온 거야? 설마 나 찾으러 온 거야?
내가 왜 대낮부터 너 같은 남봉꾼을 찾겠어?
아직도 나한테 화난 거야? 어머님 아프시다면서 내가 돈 좀 줄 테니까 병원비로 써.
나 사성그룹 며느리 될 사람이라고. 감히 나보고 물건을 기다리라고?
여자는 언니가 오는 걸 확인하고는
돈은 넣어도 조만간 빈털터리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
근데 여자는 자신의 남자와 동생이 붙어있는 걸 보게 되는데
너 지금 형부 될 사람한테 뭐 하는 거야?
뭐 하긴 남자 꼬시고 있는 거 안 보여?
네가 감히 내 남자를 꼬시려 그래? 여우 같은 년이 앞뒤 안 가리고 돈 많은 남자면 일단 들이대고 보는 거야? 버러지 같은 년.
여자는 알 수 없는 웃음을 짓는데
기다려봐. 내가 꼬시려는 건 딴 사람이야.
니들 회사에서 뭐 하는 짓이야?
여자의 시아버지이자 사성그룹의 대표가 등장했고
아빠.
아직 우리 집안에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벌써 뭐라도 된 것 같나? 여자 고르는 안목이 좋은데.
아버님 죄송합니다. 약간의 오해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남 기자님, 이런 며느리가 저희 집안에 들어오면 주가가 어떻게 될 것 같나요?
죄송해요. 지금 데리고 갈게요. 빨리 나와.
두 사람은 나가고 여자는 회장을 도발하는데
역시 성질 더러운 게 왕씨 집안 며느리답네요. 잘 고르셨어요.
대신 사과드리죠. 그리고 선물로. 인터뷰 시간은 두 시간으로 늘려드리죠. 당연히 남 기자님께서 시간 되신다면.
잠시 뒤 저녁이 되자 여자는 일부러 약속 시간에 늦게 나오는데
회장님 오시는 것 같습니다.
여자는 아무렇지 않게 자리에 앉더니
죄송해요. 제가 조금 늦었지요?
괜찮아요. 저 만나려고 이쁘게 나오시느냐고 그러신 것 같은데 기쁩니다.
오 분 남은 것 같은데 의상에 맞게 춤이나 추면서 인터뷰하시죠.
그러시죠.
사십오 세의 배우자는 먼저 떠나고 이 도시 제일의 갑부에 중년 남자는 뭘 갖고 싶으세요? 혹시 체력은 좋으신가요?
남 기자, 이런 질문 좀 예의 없지 않나?
전 단지 회장님이 궁금해서 그랬어요. 오 분 지났으니 바쁘신 분은 보내드리죠. 다음에 뵙죠.
여자는 그렇게 자리를 뜨는데
세나야, 늦게 나와서 인터뷰는 못했어.
너 때문에 지금 다들 야근하고 있는데 이젠 왕 회장 인터뷰는 끝이네.
에리씨.
남자는 여자를 찾아 나왔고 남자는 뛰어내려오더니
무슨 일이시죠?
당신이랑 아직 할 얘기가 많이 남은 것 같은데 가지 마세요.
걸렸어.
몇 달 뒤 여자는 남자에게 프로포즈까지 받아내는데
너 괜찮으면 나랑 같이 지내는 건 어때? 집으로 들어와.
여자는 남자의 반지를 받고
회장님, 사모님 뒷조사 내용들입니다. 홀어머니 모시고 정말 성실하게만 사신 분 같습니다. 남자 관계도 깨끗하고 흠잡을 곳 하나 없으시더라고요.
좋네, 태워버려. 저 사람 절대 모르게 하고.
사실 여자는 이런 상황까지 대비해 친구를 시켜 혹시 생길 상황을 준비해왔습니다. 한편 여자는 우연히 티비를 보다
자기야, 일로 와봐. 이것 좀 봐야겠어.
뭔데 그래?
아버님이 티비에 나오셨는데.
나락일보에서 오늘 사성그룹 왕 회장의 재혼을 기사화했습니다.
새엄마가 생긴 거야? 아빠, 결혼하는데 왜 연락을 안 주셨어요?
내일 걱정 말고 네가 맡은 프로젝트나 신경 쓰는 게 좋지 않겠니?
그거 맡은 지 얼마 안 돼서 검토 중이에요.
저번 달에도 그 말한 것 같은데 이젠 나도 결혼했으니 네 동생이 생길 수도 있잖니? 잘해야 할 거야.
아빠.
당장 찾아가서 누군지 봐야겠어.
한편 남자는
정말 혼인신고는 안 해도 괜찮겠어?
당신 재산이 탐난다면 하겠지만 미안하지만 난 아니야.
고마워.
남자는 여자가 정말 자신을 사랑한다고 믿고 있었고
내가 원하는 건 돈이 아니라 그 두 사람이 죽지 못해 사는 걸 보는 거야.
한편 아들 집에서도 상황이 급박하게 돌아가는데
자기 일단 가서 납작 엎드리자.
지금 내 자리를 뺏길 수도 있는데 난 못 참는다고. 그러다 진짜 동생이라도 생기면 어쩌려고.
멍충아, 네가 이러니까 아버님이 널 못 믿지. 일단 가서 축하하는 척 해드리고 천천히 약점을 잡아야지. 애라도 생기면 없애면 되는 거고. 알았어?
멍충이는 여자의 말에 수긍하는데 다음날 여자는 우연히 만난 동생이 사려는 팔찌를 가로채는데
이건 이번에 사성그룹 새로운 안주인이 할 물건이야. 너 같은 게 탐낼 게 아니라고.
시어머니가 좋아하시겠네. 난 필요 없겠다. 다음에 보자.
잠시 뒤 여자는 남편과 함께 집에를 찾아가는데
아빠, 재혼 정말로 축하드려요. 우리 루나가 어머님 드린다고 선물도 가져왔어요.
아버님 저번 일은 사죄드릴게요. 한동안 반성 많이 했습니다.
왕씨 집안 며느리가 되려면 어디서든 행실 바로 하고 회사에 누가 되는 일은 절대 하면 안 될 거야.
네, 아버님 알겠습니다. 이건 어머님께서 좋아하실 것 같아 골라봤습니다. 결혼식 전에 어머님 뵙고 인사드리는 게 예의일 것 같아서 왔어요.
그때 여자는
무슨 일인데 소란스럽죠?
밖에 도련님이랑 예비 신부님이 같이 오셨어요.
벌써 궁금한가 보지?
밖에선 아들과 예비 며느리가 여자를 기다리고 있는데 근데
왜 이렇게 뜸을 들여?
회장님, 사모님께서 속이 안 좋으시다고 오늘은 뵙고 싶지 않다고 하십니다.
두 사람은 쫓겨나고 남자는 집으로 들어오더니
아들이랑 며느리가 선물하고 싶다고 사왔네.
그래요? 못 나가봐서 더 미안해지네요.
역시 안에는 팔찌가 들어있습니다.
정말 이쁘네요.
결혼식에는 갈 수 있겠어? 당신 불편하면 안 가도 되고.
이제 한 식구인데 그런 게 어딨어요. 좋은 엄마, 시엄마가 되도록 노력할 테니 걱정 마세요.
그나저나 당신 어머님한테도 한번 찾아뵈야 하지 않을까?
괜찮아요. 전부 외국에 있으시잖아요.
하지만 여자는
엄마, 내가 엄마한테 상처 준 사람들 전부 혼내줄게. 제발 이제 정신 좀 차리고 일어나줘.
다음날 여자의 결혼식이 진행되었고 재벌집 외아들의 결혼식은 화려했습니다. 그때 여자의 동생이 화려하게 등장하는데
넌 여기 왜 온 거야? 뭐라고 얻어가려고 온 건가?
언니, 내가 동생이지만 이제 어머님이라고 불러야지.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